근데 얘는 막 문대도 순하네? 뭐야? 벌칙 아니네. 이거 좋은 거네. <laughs> 피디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밖에 진짜 너무 더워요. 오늘 근데 우리 무슨 촬영해요? 응? 궁금하다. 알려주지도 않고. 혼자 이렇게 시원한 데 있으니까 표정이 그렇게 밝구나. <laughs> 오늘 무슨 촬영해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안 그러면 저 놀 거예요. 피디님, 우리 오늘 뭐해요? 무슨 촬영해요?
혜연님, 근데 손 안 씻으세요?
씻어야죠? <laughs> 씻으려고 했어요, 지금 방금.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외출 후에는 꼭 손 씻어주세요. 저처럼요. 개운해. 아, 피디님. 그래서 오늘 뭐 하는지 안 알려주실 거예요? 저 집에 갈래요.
혜연님, 방금 화장실에서 사용한 제품 중 친환경 제품이 있는데요. 맞추면 상품 증정, 틀리면 벌칙입니다. 하나, 둘, 셋!
수건? <laughs> 뭐지?
정답은?
아, 손세정제. 너무 아깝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근데 좀 비슷하지 않았나요? <laughs> 여러분들, 감이 오시죠? 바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안심의 무첨가 손세정제입니다. 오! 이 제품은요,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 NO! 합성 계면활성제도 NO! 그리고 인공색소, 방부제도 NO! NO! 모두 들어있지 않아요. 완전 순비누, 완전 순한 제품입니다. 강청에서는 순비누를 특허 공법으로 12시간 이상 배합하여 생산했다고 합니다. 순비누 성분이어서 피부가 건조해지지도 않고 촉촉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손세정제 사용이 정말 빈번해졌잖아요. 정말 많은 곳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고요. 강청에서 나온 안심의 무첨가 손세정제 제품은 환경표지 인증마크가 있어서 친환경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강청에서는 친환경 생산 공정으로 지역 환경 오염이 감소됐다고 합니다. 또 유해물질 감소로 환경표지 인증마크를 획득했다고 하는데요. 환경도 생각하고 피부도 생각하고 정말 만능이 따로 없네요. 그리고 거품이 잘 날 때까지 꼼꼼하게 비벼줍니다. 절대로 물로만 씻으시면 안 돼요. 대충 씻지 말고 이렇게 비누 거품이 많이 나게. 보통 이렇게 손세정제 하면 되게 뽀득뽀득하고 건조한 느낌 들잖아요. 와, 근데 얘는 당김도 없고 촉촉한 느낌이 훨씬 강해요.
네, 오늘은 강청에서 나온 안심의 무첨가 손세정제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아, 정말 저처럼 민감성인 분들한테 희소식입니다. 저는 손세정제는 이렇게 순한 제품을 찾는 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저처럼 연약한 피부에 직접 닿는 걸 평소에 순한 제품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아, 피디님, 저 제품 하나 가져가도 되죠? 가져갈게요. <laughs> 네?
대리님, 이제 벌칙 진행하셔야죠.
벌칙? 무슨 벌칙이요? 벌칙? 정말 내가 진짜 모든 걸 내려놓는다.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엄청 부드럽다. 약간 진짜 촉촉하고 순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얘는 막 문대도 순하네? 뭐야? 벌칙 아니네. 이거 좋은 거네. <laughs> 자, 이제 잘 헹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이거 진짜 벌칙이네요. 아, 진짜. 어떻게 첫 촬영부터. 아, 근데 왜 이렇게 촉촉해? 와, 진짜 너무 좋다. 성분이 순해서 그런가 당김도 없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민망하니까 빠르게 갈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아! <laughs> 안녕.